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현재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이 소폭 나오기 시작했어요. 투자 경고 지정이 되면서 조정이 좀 나온 상황인데, 사실만 이 밑꼬리에서 뭘 하게 됐어요? 지금 개인들을 다 털어낸 겁니다. 자, 밑꼬리 길게 달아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 원익홀딩스 매도하면 안 된다고 제가 설명을 좀 계속해서 드렸었어요. 그런데 얘네들 제가 이 얘기도 말씀드렸죠. 얘네들은 투자 경고 무시하면서도 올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왜 그러냐? 자, 매집이 완벽하게 지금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굉장히 장기간적으로. 자, 이 두터운 매물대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거래량 터지면서 자, 돌파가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자, 오늘도 마찬가지 투자 경고 상황에서는 자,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핵심을 마저 말씀드리면은 올라갈 구간은 아직 한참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이 목표가는 아직 멀었다. 원익홀딩스가 오히려 이 투자 경고 상태일 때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떤 흐름을 만들어낼지 우리가 자, 명확하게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반도체 쪽에서 수급이 옮겨가고 있는 거 아시죠? 자, 반도체에서 어디로 옮겨가고 있어요? 자, 지금 로봇 쪽으로도 옮겨가고 있다. 그러면은 이쪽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원익홀딩스는 사실 뭐 저번 주에 이어서도 계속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이 나오면서 계단식 상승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 상한가 만들었던 이 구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왜 그랬는지 잘 아셔야 돼요. 자, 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분봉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상한가, 자, 신고가 만들었던 구간에 대해서 최근에 자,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 이 구간이죠. 자, 여기서 결국 상한가 구간에 의도적으로 강하게 이탈을 좀 시켰습니다. 그리고 다시 변동성, 그리고 이탈을 시키고 변동성, 초반에 계속 이탈을 시키는 상황이죠. 자, 이거 어떤 물량이 나오는 거죠? 이거 수익 실현 물량, 손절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를 세력들이 밑에서 싹 다 받아먹고 지금 이 자리 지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낸 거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등을 만들어낸 거다. 지금 투자 경고하면서 개인들 털어주면서 이 재매집이 들어간 겁니다. 자, 이 원익홀딩스가 사실 지금 로봇 쪽에서 자, 대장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고 역사적인 신고가도 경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상장일 최고점을 찍어줬다는 건데, 이거 의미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왜 이게 의미가 엄청난 건지는 다 아실 거예요. 이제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세력들 매집이 제대로 진행이 됐다는 거고, 그동안 매집된 거 부분에 대해서 터트렸던 거다. 로봇 섹터에 대해서 매집 굉장히 잘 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만큼 매집이 잘 됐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재료, 거기다가 모멘텀들이 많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고, 로봇 쪽은 다 아시다시피 지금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 이 로봇 섹터 자체가 계속해서 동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로봇이 여기서 가장 큰 상승, 가장 큰 수혜를 기대하고 있는데, 왜냐면은 에이아이랑 같이 붙을 수도 있고 반도체랑 붙는 것도 로봇입니다. 자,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발표가 나왔어요. 계속해서 지금 어느 정도 태클이 들어와 있던 상황이에요. 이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에 대해서. 하지만 에이아이 대전환 본격 추진, 로봇 자동차 선박 드론 전방위 지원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이 부분 산업에 대해서 금융 그리고 규제 완화를 진행한다고 직접 발표를 한 겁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이제 걸림돌이 없어지게 되는 거고 더 큰 수혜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정부에서 자, 규제 완화하면서 자, 지원금까지 주고 있어요. 정부에서 투자까지 엄청나게 하고 있다. 자, 이런 거 수혜를 누가 받는다? 지금 로봇 섹터들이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 원익홀딩스 자체가 매집이 정말로 잘 돼 있고 이 기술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대장 역할을 지금 할 수 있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매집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거래량 터질 때마다 공격적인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상승 윗구간 맞고 떨어졌다. 자, 밑꼬리 달았지만 다시 위로 올리는 건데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지금 로봇 섹터가 지금 주도 섹터란 말이에요. 성장성이 이미 담보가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앞으로 향후 재료 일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섹터다. 바이오, 자, 바이오 어때요? 구치가 정말 크죠. 그리고 반도체는 어때요? 반도체도 이 규모가 장난이 아니에요. 하지만 로봇 산업이 점점 커질 수 있다. 얘네들을 다 잡아먹을 만큼 이 로봇 산업이 커질 수 있다고 지금 거의 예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적인 신고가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종목들이 보이고 있는 거고, 클럽도 마찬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 순환매가 진행이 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이거 의도적인 겁니다. 그리고 또 시장이 또 빠지면서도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우리는 결국에는 초점 맞춰야 되는 게 뭐예요? 수익 극대화하는 부분. 그러니까 이 파동을 잘 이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앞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쳐도 끌고 가면서 이런 파동을 우리가 이용을 한다면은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많은 주주님도 고민하시는 부분이 목표가에 대한 부분도 크잖아요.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어디까지 좀 끌고 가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예민할 수도 있습니다. 이 변동성 커질 수가 있겠으나 목표가는 아직 멀었다. 이렇게 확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변동성 어떻게 이용하느냐 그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향후 계좌 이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지금 이 변동성에서 제대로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 파동을 잘 이용하자. 그리고 제가 그래서 원익홀딩스 우리 주주님들하고 제가 소통하고 얘기하고 끌고 가고 있는 단톡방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모여 계신 단톡방인데 여기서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잡아 드릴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가장 고민하시는 목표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의 이 차트 흐름 그리고 수급 호가까지도 제가 실시간 브리핑 드리면서 자, 가격으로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 아직 목표가 멀었다고 제가 계속 강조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눌림 나왔을 때 제대로 여기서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한 차례 조정 나왔을 때 바닥 확인한 다음에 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들어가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 타점에 대한 부분, 이 로봇 섹터에 대해서 향후 나올 수 있는 이 재료나 모멘텀들, 그리고 로봇 관점, 큰 시세까지도 제가 공부 공유해드리고 브리핑 드릴 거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제가 우리 소통번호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원익홀딩스의 원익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 부분 관련돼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그런 거 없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편하게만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 계좌 수익률 정말 크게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까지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관련해서 여러분들 걱정 좀 놓으셔도 되고, 앞으로 이 부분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옆에 같이 갈 거고 기준 세워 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 같이 원익홀딩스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거고, 자, 문자 하나 안 보내셔갖고 여러분들 이 중요한 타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백 퍼센트 무료고 법이 바뀌면서 일 대일 상담 드리면은 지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단체 문자로 자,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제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함께 자, 같이 도와드렸으니까 아직, 아직도 소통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알림, 알림이죠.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번호예요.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제 번호, 우리 소통 번호랑 같습니다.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마다 그룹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자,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거나 급상승 부분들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르는 번호라고 이 번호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대응하시고 매도에도 같이 대응하셔갖고 꼭 수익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돼요. 저 오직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우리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꽤 많으셔갖고 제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타를 다시 잡고 있는데, 자, 솔직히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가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으실 때죠. 이거 내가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더 싼 구간이 있지 않을지 이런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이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이렇게 먼저 보내놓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전 아침 아홉 시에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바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당 수익률은 보수적으로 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씩은 잡고 있는데, 자, 더 많이 나올 때가 많죠. 제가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제가 매집선 그리고 이 매물대 쌓여 있는 것까지도 전날 저녁에 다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사실 무분별하게 종목이 막 많지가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일정하고 스케줄이 좀 명확하지 않은 종목은 제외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 확실히 처음 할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 종목명, 자, 추천일, 매도일, 그리고 매수 체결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이 종목 제가 추가로 더 드릴 테니까, 자, 보시면 날짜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체크해 놨어요. 이 부분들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그리고 이 자료들 보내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익이라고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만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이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자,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만 딱 이것만 먹고 매도 먹고 나올 건데, 이게 스케줄 매매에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도 좋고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시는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자, 기업 스케줄 일정 보면서 자, 정확하게 실시간으로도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